게임 접을 거야, 씨발.
아니 당황.
안해 게임, 씨발.
스파이크 좀 챙기세요.
저기요, 나는 뭐 화 못 내는 줄 암? 어, 게임하면 존나 안 난다 그냥. 와, 나 마이크 끄고 있었네 오 분 동안. 왜 이렇게. 아, 살려줘! 요즘 force buy meta 인정? <clears throat>
뭐래?
Force buy meta, force buy meta. 오케이 오케이, 이거 있음?
지자는 소리지?
조심해.
애초에 팀 뭐 두 명 없는데 어떻게 이김?
못 이겨.
부정의 끝, 부정의 끝판왕이 우리 팀에 있는데 올라갔네. 아, 아까부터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. 아, 뭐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아, 저거. 아, 시작하자마자 팀 두 명이 없어. <clears throat> 아니, 없는 건 좋은데 우리 팀 부정킹 있음.
못 이겨.
사람 막 이러고 있어. 아, 짜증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감히 날?
보는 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총알이 없대.
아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님 오늘, 오늘 화가 좀 많으시네. 무슨 일 있어요?
게임 접을 거야, 씨발.
왜요, 왜요, 왜요? 에이, 소중한 말로. <laughs> 아, 왜요?
저리 비켜!
어? 이게 뭔 개, 저 미친 샷이지?
안 해, 씨.
아니, 나 이런 샷 처음 맞아봤다. 뭔 샷이야? 와. 아니, 당황.
안 해, 게임, 씨발.
아, 술 한잔 하셨네. 하나 더, 둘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오딘 진짜 존나 아프다. 사운드. 여기 올라오거든요, 세이지?
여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깔끔하게 막았다.
무결점 플레이.
파이팅.
스파이크 좀 챙기세요.
아니 근데 팀 뭐 들어와서 한다는 말이. 이번 라운드 킬 홀수 뭐야? 에? 뭐, 뭘 못 봐? 이번 라운드 킬 홀수에 한 표. 오케이. 영 킬도 홀수인가? <laughs> 구독 좀.
아, 하루 종일 하자고 저지랄하고 있네.
님이랑 듀오 아니었음?
듀오 아닌데요?
아니, 둘 다 팀보 나가있길래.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약간 성난 황소들이 좀 많네.
레이나랑 듀오예요.
나도 한 성깔 하는데. 그러니까 내가 봐도 새벽부터 달렸던 망령들 같아. 약간 그 티 올리려고 하는 망령들. 지금 딱 다삼 구간 이런 애들 있잖아. 불련멸 찍으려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건 누가 한 거지? 멘탈이 너무 약한데? 일화 차인데? 진짜 뭔지 모르겠네. 님들? 멘탈 잡으세요. 그냥 캐리해서 이길 생각하고. 아니 멘탈이 존나 약하다. 아 욕 받고 싶다. 어떡함?
형 그렇게 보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갔지? 일로 오겠네. 아 알았는데 아 한 발 아 그냥 계속 박을걸. 아 계속 박을걸. 총 아 너무 아깝다. 아 백이십. 새끼 저거 잡으려고 텔까지 쓰네.
아니 이거 들어갈 거면 들어가지 왜 뺨?
저기요, 나는 뭐 화 못 내는 줄 암? 드론 찍혀가지고 뺀 거 아닙니까 형님.
봐주려고 난 갔는데 찍힌 거 알고.
그러면 벽샷, 벽샷 맞고 뒤지는데 어떡해. 그럼 나도 화낼 줄 압니다. 그 그만 좀 화내서. 듀오끼리. 왜 이래 징징대. 이 씨발 게임을 못 하겠네. 아 게임하면 존나 안 난다. 그냥 선행 치고 싶다. 어 씨발 그냥 쳐 개 씨. 쳐 그냥 씨. 애, 애들 애들 멘탈 관리를 왜 내가 해줘야 되냐고. <laughs> 씨 미치겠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 지네 멘탈 나간 걸 내다 토, 토닥여주고 있어.
얘 세 명 다 나갔다. 와, 레전드. 얘도 나갔다. 와, 진짜 무슨 이런 판이 다 있냐? 아니 레전드야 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진짜 나 진짜 게임하면서 어우 게임하면서 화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을 제압했다.
나 같으면 절대 안 간다. 잠깐만. <laughs> 구독 좀. 저희 사이퍼님.
클러치.
네네.
두, 둘이 살아도 얘기할까요 우리? <laughs>
아이 그러 아이 대드님이 고생 많으시네요. 예.
아 진짜 저런 애들이랑 진짜 꽤 못하겠음.
기분 짱인데?
쟤네 멘탈을 왜 내가 잡아줘야 돼?
가자! 모두 박살내자고.
예, 아까 케오 케오랑 레이나가 막 뭐라 찡찡거리길래 그냥 아예 말 안 하고 있었어.
<laughs> 아 진짜 고맙다 얘들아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유튜브 각 남았네. <laughs> 씨발 고맙다.
저 저도 전판 전전판 다 막 찡찡이 막 화내면서 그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
시야 차단.
뭐라고 써있어. 좋을지.
시야 차단.
아 걸렸다. 씨티 씨티. 난 진짜로 막 말리고 이런 거는 딱히 신경 안 쓰는 사람이고. 라스트 씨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나간 것 같은데? 사이퍼님 가디언 하나만요.
네네.
쟤들 거 쓰기 싫어가지고. 아 진짜.
오멘 근데 오멘 저 사람은 착해요. 전판에 막 잼민이들이 막 뭐라 해가지고 나간 거긴 한데 저 듀오는 왜 진짜 왜 저런지 모르겠네.
음. 얘 제, 얘네들 재민인 듯? 어! 아 미안. 아 너무 못 쐈다 씨.
그러니까
어 이게 안 맞네?
아니 저도 이판 말려가지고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수고했어요.
고생했습니다. 바이오.
아.
아 아쉽다. 아 이길 수 있는 거를 멘탈 때문에 지다니 좀 아쉽네. 아.